자, 이제 문제풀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 필수예제 11번. 자, 이제 어떤 조건인지 맞춰달래. 자, 한번 계속 한번 잘 봐봐. 자, 잘 보면 1번 P가 X가 0보다 작다고 Q가 X 플러스 절대값 X가 0이다. 자, 이게 어떤 조건인지 맞춰달래. 자, 그러면 얘 이건 일단 음수는 뭐 음수로 확정이지, 그치? 그럼 얘들아, x랑 절대값이랑 더해서 0 되는 건 일단 x는 0보다 어때야 돼? 만약에 x가 양수야. 2 집어넣어봐. 2 더하기 2니까 4니까 0 안 되잖아. 근데 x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어봐. 마이 더하기 2니까 0 되는 거 맞지?
예.
그러니까 일단 x는 0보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작아야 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서로 똑같아, 안 똑같아?
5,
똑같으면 무슨 조건이야?
1,
필요 충분 조건이지. 라고 생각할 때 음수만 돼? 양수는 분명히 안 되지.
2, 0,
음수만 돼? 누구도 돼? 0도 되네. 그러니까 여기 0도 되네. 그치? 그럼 사이즈를 비교해봐. 둘 중에 누가 더 커?
7,
Q가 더 큰 거지? Q가 더 크면 얘가 여기에 포함되는 거 맞아, 틀려? 맞지? 거꾸로는 돼, 안 돼?
3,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건 무슨 조건이야? 그렇지. 충분. 죽죽이 잘해, 죽죽이. 자, 죽죽이 잘하고 있어. 자, 죽죽이만 잘해도 돼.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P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0이면 Q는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가 0이래. 야, 이거 되게 까다롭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0이야. 만약에 실수, 여기서 문제가 PQ가 실수란 말이 있어. XY는 실수란 말이 있어. XY가 실수니까 실수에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0 되려면
0,
0, 0밖에 없지. 이건 0, 0밖에 없지. 허수가 있을 때만 비로소 다른 게 가능한 거니까. 괜찮아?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가 0 되는 거 누구밖에 없어?
0,
이것도 0, 0밖에 없네. 서로 사이즈 어때? 대등하지? 그럼 이건 무슨 조건이야?
7,
그렇지. 필충. 필충이 답이 되는 거야. 오케이. 3번. 알듯 말듯해? 알듯 말듯해? 3번. P 삼각형 ABC가 이등변이래. Q 삼각형 ABC가 정삼이래. 얘들아, 이런 거는 크기를 비교하라고 했는데 그 크기를 비교한다는 말이 좀 헷갈려. 이렇게 해도 돼. 이등변이면 always 항상 정삼일? 이등변 삼각형은 항상 정삼각형 돼? 아니지. 그러니까 이건 탈락. 이렇게 읽어도 돼. 항상이라고 읽어도 돼. 그럼 거꾸로 해볼까? 역 해볼까? 역? 정삼은 always 이등변이야?
맞지? 정사각형은 무조건 변 두 개 같을 수밖에 없어. 이건 되는 거네. 그러니까 무슨 조건이다? 필요 조건이다. 요렇게 풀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풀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한마디로 누가 더 큰지 사이즈를 비교해 본다는 거야. 자, 이제 필수예제 12번 볼게. 12번. 12번 보면 P, 이제 부등식에 또 부등식 그림이다. P가 X가 마이너스 2부터 5까지고 Q는 절대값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근데 이게 충분이래. 이게 충분히 될 때, 충분 조건이 될 때 A의 범위. 단 A는 양수야. 자, 이것도 해볼게. 자, 이거는 무슨 값이지? 사이 값이지. A가 양수니까, 그치? 그럼 X는 얼마부터? A부터 마이너스 A 사이. 이게 바로 Q가 되겠네. 오케이? 나 이제 이걸 수직선에 그림 그릴게. X의 범위가 나오면 항상 수직선을 그려. 그리면 마이너스 2부터 5까지야. 5까지야. 뭐 0은 한 여기쯤 있겠지, 이렇게. 자, 그런데 이게 아까 충분 조건이 되려면 이렇게지. 얘가 여기에 포함돼야 돼. 즉 Q가 P를, 이게 P잖아. Q가 P를 잡아먹어야 되는 거지. 괜찮아? 이해가? 그럼 잡아먹을 거면 반드시 A는 여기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지 잡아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게 Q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기본적으로 A는 얼마보다 커야 돼?
2,
5보다 큰 거는 확정이고, 그치?
2,
이해가? A가 5보다 커야지만 무조건 잡아먹잖아. 등호 돼, 안 돼? 서로 같아도 A가 일로 왔어. 5로 왔어. 이렇게 있어도 여기 마이너스 5까지 갈 테니까, 그치? 그래도 잡아먹는 거 맞지?
2,
그러니까 A는 5가 돼도 되겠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 해봐, 이쪽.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보다 다운은 확실하고, 그치? 등호도 성립하지? 그럼 A는 얼마보다 크다? 2보다 크거나 같다지? 근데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지? 둘 다 만족해야 돼. 그래야 서로 공통된 범위가 답이겠네. 최종 답을 쓸 때는 2보다 up, 5보다 up이니까 여기가 답이겠지. 최종 답은 A는 5보다 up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다음 문제 또 한번 해볼게. 아직 좀 헷갈릴 수 있어. 자, 2번, 12번에 2번 또 해보면 좀 지우자. 그래야지. 물기 때문에 좀 번진다. 자, 2번 문제 보면 x가 2번 x 플러스 3이 0이 0이 이것이 x제곱 플러스 3ax 플러스 27은 0이 아니기 위한 필요 조건일 때 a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야, 이건 좀 말이 좀 헷갈려. 내 말 잘 들어봐. X 플러스 3이 0이 아니다가 x제곱 더하기 3ax 플러스 27은 0이 아니다 이기 위한 필요지, 필요. 필요면은 이거 아니야? 원래 이거 아니야? 요거 이해가? 그러니까 이것이 주어고 이것이 이것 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게 필요 조건이면 주어랑 서술어랑 했을 때 서술어 했을 때 이렇게 주어 쪽으로 가는 거잖아. 이렇게 여기까지 이게 필요야, 그치? 화살표가. 근데 우리 이렇게 있는 거 모양이 좀 싫어. 오케이? 그래서 얘를 먼저 앞으로 쓸게. 우리가 좀 익숙한 모양. 익숙한 모양 뭐야? 얘가 주어 자리에 있어서 이렇게 x제곱 더하기 3ax 더하기 27이 0이 아니면, 그치? 우린 이렇게 있는 게 좀 더 편하잖아. X 플러스 3은 얼마가 아니다? 0이 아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필요가 이거니까 화살표를 이렇게 일로, 이걸 일로 갖고 와서 화살표 일로 보내면 되잖아. 이렇게. 요거까지 괜찮아? 얘를 이렇게 바꿔놓은 거야. 근데 이것이 된대. 이제 주어를 일로 바꿨으니까 사실 이제는 충분 조건의 입장이라고 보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이런 개념이야. 아, 일단 이렇게 한번 써볼게. 좀 이따 한번 정리할게. 자, 이게 참이 돼야 되는 거야. 이게 참. 근데 우리 그전 시간에 뭘 배웠냐면 부정형 있을 때 대우를 배웠어. 오케이? 그럼 이걸 대우로 바꿀게. 대우는 이걸 일로 끌고 와서 뭐로 바꿔? 긍정으로 바꾸는 거지. 그러니까 부정을 하는 거지. X 플러스 3이 0이 아니다의 대우는 x 플러스 3이 얼마이면? 0이면 이것도 반대로 바꾸는 거지. X제곱 더하기 3ax 더하기 27은 얼마이다?
0,
0이다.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야. 결국 x가 얼마야? 마3이지, 그치? 그럼 마3 여기다 집어넣으면 9 빼기 9a 더하기 27은 0이니까 넘기면 9a가 36이라. 그러므로 a는 4라는 깔끔한 답이 나오게 돼. 이게 이제 대우를 이용하는 예야. 이 문제는 솔직히 조금 헷갈리겠다.
다시 한 번 더 정리. 이것이 이것이기 위한 필요래. 원래는 3x 플러스 3은 0이 아니다가 x제곱 더하기 3ax 더하기 27은 0이 아니다의 필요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난 화살표가 일로 왼쪽으로 가는 것 자체가 좀 어색해. 그래서 얘를 여기다 쓰고 화살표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하게 오른쪽으로 쏘고 x 더하기 3 이렇게 0이 아니다 쓴 거야. 이게 항상 참이 돼야 돼. 이게 참이면 대우도 참이야. 그럼 이거 끌고 와서 긍정으로 바꿔줘. 그래서 문제를 풀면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 있다. 이 얘기야. 알았지? 자, 좀 연습을 해보긴 해봐야 될 거야, 좀. 자, 그 다음에 13번. 자, 13번도 한번 볼게. 자, 13번 보면, 이거 우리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나와 있네. 자, 이것도 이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보자. 자, 13번. Not P는 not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야? 필요지. 필요면은 이거지, 이거. 그치? 괜찮아? 오늘 오른쪽으로 하는 게 충분이고 왼쪽으로 하는 게 필요지. 이제 이걸 집합으로 바꿀게. Not P가 뭐냐면 P의 여집합이야. Not Q는 Q의 여집합이야. 그 다음에 화살표는 이거지. 이게 우리 집합에서 표현한 거지. 오케이? 다시 not P가 P의 여집합. 그리고 이게 포함된다니까 이쪽으로 포함되는 거지. Q의 여집합이지, 그치? 근데 이거 나오면 우리 그때 드모르간에서 이게 되면 좀 더 좋은 긍정으로 바꾸자. 얘 P라고 바꾸고 얘 Q라고 바꾸면 방향 어떻게 돼야 돼? 반대로 바뀌어야 돼. 꼭 같이 알아둬. 얘랑 얘랑 세트야. 세트야. 알았지? 결국 이건 무슨 표현한 거야? P가 Q에 포함된다라는 걸 돌려치기 한 거야. 알았지? 야, P가 Q에 포함되면 항상 그림 뭐 그릴 거야? 계란 후라이야. 그치? 선생님 계란 후라이라고 써. 계란 프라이라고 할까? 프라이? 프라이는 좀 약간 <laughs> 자, 계란 프라이야. 알았지? 자, 몹시 부끄럽고 창피하는 사람인 것 같아. 자, P와 Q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이제 문제 볼게. 이제. 자, 항상 옳은 거래. 1번 P의 여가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돼? 아니. 그치? 이거 그림만 그리면 P의 여집합은 Q에 포함, 여기 안 포함되는 부분 있지, 그치? 탈락. 다음에 2번 Q의 여가 P에 포함돼? 아예 포함되지도 않아. 그 다음에 P랑 Q의 교집합은 P, 맞네. P랑 Q랑 교집합은 P가 맞네. 그치? 계란 후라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4번. 얘들아, 4번 이렇게 보자. 아까 내가 현준이한테 얘기했던 건데 P, 여, 교, Q가 있어. 이거 굳이 P, 여 그림 그리지 말고 순서 바꿔. Q 교집합 P 여야. 교집합 여집합은 뭐야? 빼기지. 차집합이야. Q에서 누구를 빼? P를 빼자는 거지, 그치?
Q에서 P를 빼면 여기 도넛 모양 여기 남는 거지? 공집합 아니지? 그치? Always 공집합 되는 거 아니지? 탈락. 5번 P랑 Q 바깥 부분 합치면 전체가 돼? 아니, 여기 비어있지, 그치? 여기 비어있으니까 틀린 거지. 정답은 3번이라는 답이 나오게 될 거야. 오케이? 자, 다음 14번 이제. 자, 필수 14번. 자, 이거 이제 3단 논법에 관한 얘기인데 다시 볼게. 3단 논법. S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S는 R로 가기 위한 충분이니까 S에서 R로 화살표 괜찮아? 그치, 충분이니까. 자, 그 다음에 not P는 이것도 해볼게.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쓰고. 그치? 일단 있는 거 다 써볼게. 정보부터 다 취합해볼게. 그 다음에 not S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렇게 있네. 이렇게 있을 때 보기에서 항상 옳은 걸 찾으래. 자, 일단 이거 가지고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 얘들아, 여기서 우선 이거 참인데 S 똑같이 가지고 있지, 그치? 오케이? 그럼 이거 참이니까 대우 참이지. 대우 참이니까 왜? 대우로 가면 not S를 S로 바꿀 수 있잖아. 가운데 매개체 S를 똑같이 만들 수 있는 거잖아. 자, 이거 끌고 와서 뭐가 참이야? Not Q이면 뭐이다? S이다, 그치? 요거 일단 참이지? 얘가 참이니까. 그럼 얘 때문에 얘랑 자, 이제 뭐가 나와? Not Q이면 S고 S이면 R이니까 여기서 나온 결론이 뭐야? 새로운 결론. Not Q이면 R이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 거지. 이게 새롭게 나온 결론이야, 그치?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가? Not Q이면 S고 S면 R이니까 얘는 얘에 포함되는 거지, 그치? Not Q이면 R이다가 되는 거지. 이게 지난번에 배웠던 3단 논법이야. 자, 그럼 이거면 세트로 이것도 세트지. Not R이면 Q이다도 세트인 거지, 그치? 이렇게 세트인 거지. 대우도 참인 거니까 일단 이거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어? 또 이것도 이용할까, 이거? 야, 그럼 이거면 여기서 얘랑 얘랑 또 둘이 묶을 수도 있지. 얘랑 얘랑. 얘랑 얘랑 묶으면 또 모두 나와. 이걸 해볼까? Not S이면 누구이고 Q이고 QQ 똑같잖아. Q이면 not P이다네? 괜찮아? Not S이면 Q이다고 Q이면 not P이다. 오케이? 가운데 S 매개체를 가지고 가운데 Q 매개체를 가지고 만들었잖아. 그럼 여기서 결론이 뭐야? Not S이면 not P이다가 결론이 되는 거고. 오케이?
얘면 얘이다잖아, 그치? 그럼 이게 참이면 또 모두 참이야. 대우. P이면 S이다도 참이 되는 거지. 여기서 새롭게 얻은 결론은 이거 두 가지. 더 이상 뭐 묶을 건 없네. 이렇게? 요게 새롭게 나온 결론이야. 자, 이제 한번 볼게. 자, 이제 보면 <clears throat> P는 P하고 R, P하고 R 관계. P하고 R은 P하고 R은 관계가 P하고 R, 우리 P하고 R은 관계 없었나? 아까 참. 그리고 여기서 이것도 있었구나. 얘랑 잠깐만. P, R, S가 P가 아 참. 그래서 최종 결론 이것도 있구나. 이것도 있네. 이것도 있네. 뭐 있어? 이거랑 아까 이거 있으니까, 그치? 결론이 또 있었다. 이거 있으니까 P이면 S고 S면 R이니까, 그치? 또 P이면 R이라는 결론도 도달하게 되네. 오케이? 여기서 아까 P면 S고 S면 R이니까 P이면 S이고 S면 R이니까 P이면 R이다도 나오게 되겠네. 가운데 매개체로. 결국 P하고 R은 서로 무슨 관계야? 충분 조건이지, 그치? 그러니까 기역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합격. 오케이? R과 not Q 찾아볼까? R하고 not Q? 이거네. R하고 not Q네. R은 not Q이기 위한, 얘들아, R은 not Q이기 위한 화살표 일로 가야 되는 거지, 그치? 맞아? 무슨 조건이야? 필요가 되겠지. 니은도 합격이네. P하고 S는 아까 P하고 S는 서로 이건 이거밖에 없지, 그치? P하고 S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지. 필충이 아니지. 디귿은 탈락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지난번에 배웠던 3단 논법이라는 걸 좀 이용한 거야. 요거는 하면서 좀 안 되면 다시 물어봐. 알았지? 일단 문제풀이 설명 여기까지 할게. 오케이.